한반도라는 같은 땅에서 태어났지만 남과 북의 삶은 너무도 다릅니다. 북한은 철저히 통제된 사회 속에서 자유를 잃고 미래를 꿈꿀 수 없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자유와 희망이 있는 나라로 탈북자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합니다. 오늘은 북한에서 대한민국으로 넘어온 탈북자들의 눈에 비친 이 나라의 진정한 가치를 살펴보며 우리가 대한민국에 대해 얼마나 자랑스러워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풍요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탈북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느껴봅시다. 일부 탈북자들이 말하는 자유의 나라 대한민국. 탈북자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바로 자유입니다. 북한에서는 모든 삶이 감시와 통제 아래 놓여 있습니다. 일상적인 대화조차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 여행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특권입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어떨까요? 누구나 자유롭게 말하고 원하는 곳으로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민주주의의 힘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우리 국민 모두에게 표현과 이동, 사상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이런 자유는 북한 주민들에게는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북한에서는 정치적인 발언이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대한민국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공존하며 서로의 차이를 존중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사회가 가진 힘이고 세계적으로도 자랑스러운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유라는 가치는 결코 당연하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랜 투쟁과 희생의 결과로 이뤄진 대한민국의 소중한 유산입니다. 탈북자들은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를 직접 경험하며 그 가치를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이 부 경제적 풍요와 기회의 나라. 대한민국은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입니다. 이런 경제적 성과는 우리 국민들의 노력과 열정이 만든 기적입니다. 탈북자들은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경제적 풍요를 느낀다고 말합니다. 북한에서는 기본적인 식량조차 부족하고 생존 자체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누구나 필요한 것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만이 아닌 기회의 땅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노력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나라, 그곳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다양한 직업과 사업의 기회가 열려 있고 이를 뒷받침하는 제도와 사회적 지원이 존재합니다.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한국에서는 일상적인 현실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 강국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를 만들어낸 것이 바로 여러분의 노력과 헌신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삼 부 교육과 희망의 가치. 대한민국은 교육 강국입니다. 한국의 교육 제도는 누구나 노력만 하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합니다. 탈북자들은 북한에서 교육이 철저히 체제 선전에 이용되는 모습을 보며 좌절했다고 말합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전 세계의 지식을 배울 수 있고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교육은 기술과 창의력을 중시합니다. 에이아이, 아이티, 바이오 기술 등 최첨단 분야에서 한국은 세계 선두권에 서 있습니다. 이런 교육 시스템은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입니다. 탈북자들은 이 점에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특별한 나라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세계와 경쟁하며 꿈을 펼칠 수 있는 이 교육 환경은 우리 사회가 가진 가장 큰 자산 중 하나입니다. 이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부 남과 북의 삶의 질 비교. 북한에서는 전기와 물조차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주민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기도 어렵습니다. 병원을 가도 약이 없고 의사가 부족해 치료받는 것 자체가 힘든 상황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대중교통은 효율적이고 저렴하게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전기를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북한 주민들에게는 상상조차 어려운 호사입니다. 탈북자들은 한국에서 이런 일상을 경험하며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누리는 삶은 특별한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이 환경은 우리 선조들이 피땀 흘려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 삶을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며 탈북자들은 대한민국을 자유와 희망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때로는 잊고 지내는 소중한 가치들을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유, 풍요, 교육, 그리고 따뜻한 사회적 환경. 이 모든 것들이 대한민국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느끼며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 봅시다. 감사합니다.